먹어. 나난난.
그냥 뭐 편집해야지 나중에.
그거 옷 주면 안 되냐, 친구야? 옷 줘. 예! 옷 받았다. 고마워. 야, 나 교도관 옷 입었어. 교도관 옷.
가해 범죄자야.
어, 이 정도면 야, 임마, 범죄자가 아니라, 임마.
넌 범죄자야.
내가 왜 범죄자야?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그럼 언제 나온 옷이냐?
몰라? 낸들 아니야? 어디로 가요? 어디 갈까요?
간다.
여기야, 오랜만에? 그대 그림 밴드.
확실히 멀리서 쏜 엄프는 괜찮았지만 가까이서 쏜 엄프는 너무 약했어.
그게 뭔 말이야?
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하면서 아, 에이큰을 이기긴 힘들겠구나 그 생각했거든.
그래. 수류탄 좀만 더 초세고 던지지. 너무 급하게 던진 것 같아.
시체라서 딱히 생각없이 있었어.
그대 그리네. 어?
그렇게까지 열심히 게임했으면 내가 선수를 했지.
뭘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. 야, 우리 라카이 프리인데?
이 정도면
캄퐁도 프리인데? 브라보 뭐 세 팀 정도.
갑자기 시비 털던 애들이
어? 캄퐁 두 팀. 캄퐁 두 팀에 브라보 세 팀. <clears throat> 그 여기 라카이 없어. 개꿀.
시비 털던 놈들이 없다니.
왕, 렉 먹었쩡. 미친 거. 어우, 쉣. 어디까지 직진했니? 어. 어, 엠포. 아, 잠깐만.
아싸, 소방도끼다. 아싸.
렉이 왜 이렇게 먹는 거죠? 나 소방도끼 먹어야겠다.
이 소방도끼 스킨을 끼면 소방도끼의 칼날 부분은 면역이 될까, 총알이?
아닐 것 같은데.
쓰레기네.
음. 아니, 왜 이렇게 툭툭 끊겨?
와, SR 소음기 먹었다. 개꿀.
오랜만에 온 라카위 앞집은 쓰레기였다.
뭐 맨날 그렇죠.
감상 끝. 구상이잖아.
딩딩.
뭐야, 나 방금 뭐 먹었어?
SR이 없는데 SR 소음기를 주다니.
너무나 좋은 것.
망할.
야, 보정기만 두 개라니 너무 좋아라.
나 하나만.
SR을 갖고 오면 주겠다.
SR이 있어야 갖고 하지.
나는 무턴트이기 때문이다.
아, 왜 터탄 좋은데. 바로 라카이 입성하러 갑니다. 와, 이 새끼.
왜요?
아, 부르주아 보소, 이 사람.
띠띠띠.
어이가 없네, 얼탱이가 없어.
가다가 먼저 지렁이가 돼 있겠다. 간다.
지렁지렁.
이 정도면 골반뼈 아작났겠다. 석궁 없나? 석궁이나 쏘고 싶어.
<clears throat>
석궁 찾아야지.
서공에 <clears throat> 소음기 바뀌면 재밌어. 원래 소리도 안 나오네.
쏜 집 안 쏜 집 헷갈리게 되는 거지.
어? 쌌나? 안 쏜 거 같아. 쌌나? 야, 씨, 보급을 안 주네.
본인조차 속이는 소음기란. 진정한 소음기가 되는 거지.
원래 본인도 속여야 되거든.
와, 이득이다.
새끼 탄을 이렇게 많이 먹네. 와, 구상에 3개가 있어, 야. 한 줄에.
구상 더블.
아, 뭐. 그렇네.
구상이 더블.
드링크.
화염병은 버려, 쓰레기니까.
<clears throat>
재미없는 화염병은 버려. 7탄은 이제 딱히 필요 없네.
야.
너 집 털었니?
<clears throat> SR이 없네. 집 안 털었어.
집 털었니?
안 털었어.
털었다고?
안 털었다고, 안 털었다고.
오, 스크스야.
진정. 그거 없군. 네.
오, 보정기야. 보정기가 넘쳐나는 세상.
하나만 줘봐요.
와서 가져가 임마 이거. 진짜 마실 것 많이 줘. 왜 이렇게 7탄 총이 잘 뜨지?
보정기. 야, 이거 가져가, 이거 가져가.
자, 그럼 하나 더 가져가. AR 보정기.
<laughs> 아마 도시나봐요.
맞아요. 여기 어차피 다 털었을 거 아니야?
배율이 없네.
도망쳐, 자기장이 오고 있어.
자기장이 오고 있어. 반스런.
런, 반스 런.
런, 런, 반스런. 근데 배율이가 없어갖고 나는 <clears throat> 장거리 싸우면 안 되겠는데.
난 베릴의 3배율이다.
아, 깜짝이야, 씨. 저놈의 땡땡이.
예?
바퀴 싸워도 돼요?
능력과 쏘시던가요?
몸통까지 싸워도 돼요?
능력과 쏘시던가요? 아! 오.
안 싸워도 될 것 같고.
예. 누구냐? 보복을 밝혀라.
오발사고.
진통제 7개 있네.
아유, 맞네.
진통제 2개 먹어야겠다. 너무 심하니까.
내가 진통제랑 드링크 합쳐도 7개가 안 되는데 말이지.
나 지금 진통제 5개, 드링크 4개.
존나 많네.
베릴을 끼고 있지만 수직 손잡이가 없다. 이 앞에서 총소리가 나는 것 같다.
저 뭐야, 저 <clears throat> 밤 쪽 아니면 커리 쪽일걸? 내게
드링크가 더블.
배율 좀 주라. 배율 좀 주라. 비율이 없네.
이렇게 먹을 게 없어.
쿼리를 가로질러 간다 나는. 오케이, 고고.
여기서 딱 오른쪽으로 딱 시야를 돌리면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.
없는데.
그러네. 지나가요? 뭔데 37명밖에 안 남았어.
<clears throat> 그러게. 되게 적게 나왔네. 뭐야, 한 것도 없는데 말이지.
사람을 만나보질 못했는데.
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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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뭐야, SR 소음기 또 있네, 여기. 뭐하는 동네야, 여기.
그만 좀 드세요.
그 만나기 힘들던 SR 두 개나 먹었잖아. 나 아직도 1등이었네, 생각해보니까. 야, 수류탄 좀 줄여. 나 5개 있는데.
나 2개 있어. 근데 지금 가방이 없어.
벡터.
가방이 꽉 차서 더 이상 뭘 챙길 수가 없어.
촛돌이 없네.
아니 3배율 갖고 뭐 하라는 거야.
<clears throat> 3배율 단발광 그래야지. 렉스 보로. 렉이야 렉, 네가 내게 와서.
진통제 개 많아.
부럽. 아, 여기 누가 털었네.
응? 여기 안 털려있는데.
털려있는데? 모자도 있는데? M16에 막 실탄 꽂아져 있고.
그러네. 왜 끝집은 안 털었지 얘네?
여기가 처음에 내린 집인가봐.
끝집에 진통제 있어서 진통제 먹고 왔네.
아, 3배. 아, 되게 고민되네. 3배를 낄까 말까? 3배 껴야겠다. 쌍삼이다, 쌍삼.
쌍삼은 불법인 거 몰라 임마?
불법까지는 아니지 않냐?
오목 돌 때 쌍삼은 불법이야 임마.
그거 어느 동네인데?
너네 동네.
우리 동네? 아니, 저기요, 자기장 왜 이렇게 멀어요 도대체. 아, 이 새끼들.
간다. 맨발의 기공이지 이제다.
주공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.
로저다리 로저다리.
저기 오토바이가 나란히 오길 기다리고 있죠. 너무 멀리로 가지 않겠어.
오른쪽에 레드 존 있다. 저 뭐야? 야, 마을에 사람 있어. Back up, back up, back up.
한 발, 두 발, 세 발 기절.
쟤 또라이야 뭐. 내가 확kill 내줄게. 아, 방금 뒤집 뻔했죠 진짜.
미친.
의료용 키트 빨아야지.
못 잡았어 진짜.
저 있다.
솔직히 잡을 생각도 못했지만 기절을 시키다니.
내가 올라가는 척 해볼게. 쟤네 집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? 어, 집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.
그만 좀 쏴, 이씨.
어디서 온 거야? 저 있다. 야, 쟤네 뒤에 있는 팀이랑 싸운다.
아, 뒤에 있는.
아사 개꿀. 킬하 개꿀.
저거 내 건데.
<laughs> 다 먹었다.
뭐하네 진짜.
<clears throat> 맛있죠.
나 딜량 한 200은 박은 것 같은데 하나도 못 먹었어.
맛있어. 개꿀맛.
이걸 먹고 온다고.
응?
맛있게 먹고 와.
오. 존나 꿀맛.
올 때 수직 손잡이 하나만 들고 와라.
존나 꿀맛 사탕.
라이트 그립 하나, 수직 손잡이 하나.
그런 거 없죠. 아, 뭐야, 씨. 사람인 줄 알았네, 씨, 이 새끼. 수직 내 거.
사람도 아닌데 누구한테 욕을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.
미안. 내가 좀 거칠었네? 뭐가 없어. 야, 수직이 없다. 내 거밖에.
그럼 라이트라도 들고 와.
라이트도 없어.
그냥 와 그럼.
네. 수트 하나 버리고. 드링크 하나 챙겨가야겠다. 오, 드링크 존나 많아. 우린 부자야. 부자라고. 나만 부잔가? 어쩔 수 없지.
응? 뭐야, 근처에서 flare gun 터졌네.
뭐 하나 더 먹어줘.
우와! 아, M16 개꿀이다. 존나 맛있었다.
여기 보정기도 있다.
개꿀 맛이었다 방금.
보정기가 넘쳐나는 세상. 여기 퀴비유도 있네.
응. 맞아, 걔네 SR이야. 뭐, 앞에 사람 있다. 내 앞에 사람.
지들끼리 싸우네.
빨리 붙어봐, 붙어. 여기 뒤쪽으로 가면 애들 나올 것 같아. 여기 기다리고 있으면 사람 나올 것 같은데. 나와요, 친구들. 안 나올래? 왜 안 나와? 얘를 왜 안 나와?
그거 한 팀도 없네. 나왔다.
어디로?
나온다. 둘 다 나온다.
온다. 아, 꼬챙샷!
아니, 씨발, 또 쳐먹어.
빨리 가자, 가자. 꼬챙샷!
아니, 1kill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나 5발인가 박았는데 안 죽었어, 지금.
아, 꼬챙샷 개꿀이다.
내가 진짜 초탄 5발 다 박았는데 하나도 안 죽었어.
<laughs>
뭐야, 이게 정말 밸런스 개똥이야. 야, 베릴 5발로 안 죽는 애들이 있어.
아, 배를 5발이었다고?
어.
존나 근육적 개였나 본데?
오늘 진짜 몸 다 뚫어박았는데 안 죽었어.
<clears throat> 그 정도면 근육적기 그 자체 아니냐?
너무한데. 이건 사례값 아니야? 요즘 캐시템도 방어력 올려주는 캐시템도 있냐?
다리 까빠요?
뭐하니?
<clears throat> 아, 꼬챙샷 개꿀이네 이거. 병신 오토바이 타고 나 뒤졌어.
불쌍하네.
자, 앞집 먹을까? 아니면 여기 먹을래? 여기로 가자. 미노스?
간다리 간다.
루인스 저 절벽 쪽 먹자. 그게 나을 것 같아.
내 집에서 괴롭힐 것 같아.
일단 여기 데이트 할까? 야, 이 드링크 필요하냐?
아니? 나 먹은 것만 아직도 9개 남았어.
나 68 있거든, 68. 568.
나 36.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.
방금 뒤에 사람 본 거 같은데 잘못 봤나? 잘못 봤겠지?
아쉬운데 3배율인데 배율은 딱히 안 쓰네.
야, 앞에 사람 있다, 앞에 사람 있다, 앞에 사람 있다.
사람 있는데?
오야, 술탄!
섬광 맞았다. 킬.
아, 나이스.
야, 역시 섬광 수류탄은 최고라니까.
아이, 존나 멋있네, 이거. 나 5탄 좀만 먹을게요. 야, 여기 수직 있다.
나 5탄 안 써.
여기 수직 있다고. 좀만 더 먹을까?
어, 삼가방 김어디.
수류탄도 너가 다 챙겼구나.
가자, 자기장 줄어.
나 이제 프라이팬으로 바꿔야지. 존나 뛰어야겠네, 씨발.
아, 앞에 섬광 보이는데 못 먹었어. 7명 남았다.
그니까. 우리처럼 자기장 닦으면서 가는 애들이 몇 명 있을 건데. 우리 앞으로 돌진이야?
아, 달리 갈 데가 있니?
그건 또 그래.
야, 총으로 기절만 시키다가 폭탄키를 먹었어.
아이씨, 기절도 못 시키지 않았음?
아, 스크스로 기절시켰는데 못 먹었잖아.
양념이자 양념. 야, 저 오토바이 세워져 있는 게 딱 봐도 집에 있는 것 같아.
어떻게 네 발인가 다섯 발 스크스 쐈는데 그 멀리 있는 애가 죽었어.
야, 우리 앞집에 오토바이 세워져 있거든? 뭐네?
길쭉한 집에 일자 집에 있을 것 같아? 너의 생각은 어때?
어, 나도 그래.
그럼 저기다 폭탄 테러를 하자.
레전 한번 펼치자 이 말이야.
아니다, 다 깝치지 말자.
여기 괜찮은데 자리? 나쁘지 않은데? 난 좀 더 가긴 해야 돼, 앞으로.
나도. 여기 언덕, 왼쪽 언덕에 있을 것 같은데.
왼쪽 연대 무조건 있지. 여기 집에 하나 있고.
집마다 하나씩 들어있는 거 아니야, 이 새끼.
아이, 설마. 그건 무서운 얘기 하지 맙시다.
저번에 그거 보고 개 무서웠는데. 집마다 사람 들어가 있는 거.
얘들 뛰어야 된다. 만약 왼쪽 언덕에 있으면.
야, 왼쪽에 사람?
어느 왼쪽?
연막 던졌다, 지금.
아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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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
뛰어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내려온 거 잡자. 너 어디까지 내려왔냐? 안 보이네. 야, 니 수류탄 때문에 안 보여. 어디까지 내려온 거? 저기다. 킬. 야, 여기 문 열렸어. 우리 앞집.
봤어?
수류탄 테러 할 수 있냐?
나 지금 몇 개 안 남았어.
아, 안 들었다. 야, 수류탄. 여기 루인스 오른쪽에 없냐? 사람?
있어. 집 밖에 나갔네 얘네. 저 오른쪽 반대편 아니면 오른쪽 돌에 있는데.
우리 일단 여기 자리 지키자.
도라님 반대편이거든. 여기 바로 앞에서 집 바로 일자집 바로 앞에서 죽었어.
사람 아니지? 시체인데? 집 앞에. 나 일단 왼쪽으로 좀만 돌게.
길 건너편에서 쏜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.
안 보이는데?
설마 오른쪽 종 쪽에 있는 거 아니겠지? 저기도 오른쪽에 사원 쪽에 차도 있긴 한데.
일단 집 문 닫아볼게.
아니다, 저 돌 뒤에 있네. 저 시체 붙었다.
어디 뒤?
일자집에 붙어.
일자집 붙었다고? 아, 여기 있네. 아, 쉣. 조졌다. 치킨 먹여주시나요? 저기서 괜찮다.
근데 한 놈은 어딨어?
쟤네 네 위치 모른다. 어, 나이스.
1대1이네.
쟤 오른쪽 계단 쪽에 있었거든. 집 들어갔다. 수류탄 가능? 왼쪽에 던져야겠다. 오, 꼬린. 아, 내가 안 맞을 것 같아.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성공, 성공.
안돼.
연막까지 뿌려?
저있다, 저있다. 창문에 있다. 저 새끼 창문에 있다. 아, 이때 화염병 있으면 딱인데. <laughs> 비열한 새끼 저거. 수탄 까나? 너 자기장 아니지?
응, 자기장 아니야. 아,
아이.
아,
<laughs> 야, 제가 좀 유리한데 너 그러면. 아예 오른쪽. 왼쪽에 발소리 아니었어? 나온 것 같은데. 아닌가?
왼쪽이 어떻게 나와?
그러겠지. 나왔네.
아니.
저 병신인데? 야, 쏴! 저 자기장 쪼잖아. 넌 베릴이야, 임마. 아, 나이스. 깔끔르. 아, 아주 좋아요.
이다.
저 바보 아니야?
아, 이킬 치킨.
<laughs>
이킬 치킨. 그래, 좀 바보네. 아, 근데 자기장이 마지막에 나한테 왔구나.
나 5kill. 어. 아싸 5kill.
아싸.
아싸 치킨.